맞춤깔창 제조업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서 사실 그 전에 다른 일도 사실 했었거든요. 뭐 대부분 개인 사업자분들 하시듯이 세무 사무실에 의뢰를 해서 월 장부 개념으로 사용을 이용을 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세무 처리에 대해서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는 상황이었어요. 제가 다시 한번 사업을 시작하게 될 때는 한번 세무를 좀 제가 직접 관리를 하는 쪽으로 알아보고 있었던 중에 그때 당시에 이지샵이 제가 판단하기에 가장 합리적으로 잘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지샵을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 일단은 이지샵이라서 굉장히 쉽게 접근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세무를 사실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저도 처음에 그랬고. 하시다가 혹시 모르시는 거 있으시면 이 원격 상담이나 전화 상담도 굉장히 잘해 주시거든요. 두려워하지 마시고 일단은 한번 시작해 보시는 거를 추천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은 제가 직접 세무를 관리를 하다 보니까 세금에 대해서 절세를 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도 알게 되고, 여러 가지 어떤 세무를 직접 이제 해보면서 그 세무에 대한 기본적인 상식들이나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프로그램을 하다 보니까 이제 잘 알게 되고 계좌라든지 카드 사용 내역이 그대로 연동이 되면서 관리를 하기도 굉장히 편하더라고요. 제가 예전에 세무사 사무실에 월 기장을 맡겼을 때는 비용이 거의 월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비싼 기장료를 내고 있었는데 사실 만족을 잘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고요. 이지샵 자동장부를 사용하면서부터는 정말 부담 없이 기장료가 워낙 저렴하니까 저 복식부기 의무 사용자가 아닌데도 복식장부를 그냥 사용하고 있을 만큼 저렴하게 하고 있는 점이 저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주 만족하면서 잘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. 어, 써보면서 제가 약간은 좀 아쉬웠던 부분은 이 개인 사업자분들이 모두가 궁금해할 만한 어떤 내용들을 접하기 쉽게, 누구나 좀 알기 쉽게, 물론 이제 다들 상황들이 다들 다르시겠지만 정형화된 어떤 세무 상식을 조금 더 알 수 있는 어떤 그런 방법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요. 직접 해보시면 상당히 사업을 운영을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관리를 해보고 싶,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지샵 자동, 자동장부를 꼭 권해드립니다.